목 디스크와 이 어깨 통증과 가장 혼동하시는 부위가 첫 번째는 이제 승모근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깨 관절의 통증, 세 번째는 위팔의 통증인데,
이제 특히나 뭐 큰 병원을 찾아가실 때 환자분들이 몇 달 기다려서 교수님 만났는데 이거 저한테 오실 거 아닌데요 이러고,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승모근이 아프다고 오세요. 여기, 여기를 잡고 오죠.
이제 이게 디스크의 증상이죠.
그렇죠, 그렇죠.
척추 질환일 가능성이 좀 많겠죠.
안녕하세요 하고 시작할까요? 그럼 그냥 어떻게 시작하죠?
어... 해봐. <laughs>
간단하게 그럼 그거부터 여쭤볼까요? 예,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만.
유튜브를 약간 떠밀려서 했지.
<laughs> 전 십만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워낙에 이제 정보가 많지만 좀 더 현실적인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시작하고 싶었고, 와이프가 이제 우리 동네 유니버스를 구성하면서 우리 동네 정형외과에 대해서 누가 할 것이냐를 지금 많은 후보자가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뺏기지 않도록 한 삼 년 정도 잡고 있다가 <laughs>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근데 유니버스에 합류하신 거네요.
계속 하면
우리 동네 산부인과처럼 재미와 정보를 둘 다 주는 그런
하면 되겠죠. 근데 정형외과는 일단 재미가 없어.
자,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를 나눠볼까요?
김 원장이랑 저는 이제 관절을 다루고 있고 한 선생님은 척추를 하시니까 할 얘기가 좀 많은 걸 생각해 봤는데, 이제 이 어깨가 아프다고 했을 때 척추 쪽 질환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어깨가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관절의 문제냐 아니면은 척추의 문제냐 이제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도 불편한데 이걸 내가 누구한테 가야 되나. 이제 특히나 뭐 큰 병원을 찾아가실 때 환자분들이 몇 달 기다려서 교수님 만났는데 이거 저, 저한테 오실 거 아닌데요 이러고서 그냥.
두 달 예약 기다리고 진료를 받더니 아, 예, 요거는 다른 쪽으로 가십시오. 세 달 뒤로 이제 예약이 잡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자, 그러면 우리가 척추 문제인지 관절 문제인지 많이 헷갈리는 부분 중에 어떤 부분이 있을지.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승모근이 아프다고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를 잡고 오죠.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깨를 움직일 때 통증이 있냐, 목을 움직일 때 통증이 있냐, 그걸 일단 간단하게 물어보고 시작해요.
어깨와 목의 통증이 주로 중첩이 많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 지나다니는 이렇게 버스들 광고에도 보면은 여기를 잡고 있는 사진, 여기를 잡고 있는 사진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여기를 잡고 어깨 통증은 무슨 병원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실제, 실제로 이제 어깨가 아프면 우리가 여기가 아프다고 얘기하거든요.
어깨 관절의 문제인 경우에
어깨 관절의 문제. 위팔이 아프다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게 승모근이나 이게 약간 견갑골 쪽으로 아픈 거는 이건 실제 어깨 관절 간의 연관이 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오히려 경추나 아니면 근육 쪽 문제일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경우가 많죠.
흔히 알고 있는 어깨뽕의 위쪽이 아프다고 한다면 이게 이제 대부분 목 근육입니다. 그래서 목이 아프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아래쪽이나 이제 어깨뽕 주변의 그 이하가 아프다 그러면 이제 어깨 통증이라고 이제 판단할 수가 있겠죠.
더 좀 쉬운 거는 일단 어깨를 움직여보면 되지. <laughs> 움직여봤는데 아프다. 그러면 어깨가 아픈 건 맞는 거고. 근데 이게 어깨가 잘 움직이는 분이 있거든요. 이게 괜찮은데 이게 계속 여기 아프다, 뭔가 뭐 좀 저린 증상이 뭐 동반돼 있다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척추 질환일 가능성이 좀 많겠죠.
목 디스크의 통증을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는 연관통, 다른 하나는 방사통. 방사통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추간판 조직이나 아니면은 이제 뼈 조직 혹은 인대 조직 같은 것들이 두꺼워지거나 튀어나와서 이게 이제 신경을 눌러서 신경이 압박되는 걸로 인한 통증이 생기는 거를 방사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팔을 따라서 쭉 통증이 오거나 아니면 다리를 따라서 쭉 통증이 생기죠. 연관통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연관통이라는 거는 디스크 겉면을 섬유륜이라고 부르는데, 이 섬유륜에 분포하는 아주 가느다란 신경 섬유들이 이 디스크 안에서 발생한 통증 자극을 이 근육 뒤쪽으로 방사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문제가 있는 거는 내 목젖 바로 안쪽에 있는 목 디스크인데 아픈 거는 승모근 전체가 아플 수 있는 겁니다. 또 그렇게 동떨어져서 흔히 목 디스크 때문에 아플 수 있는 곳 중에 잘 모르시는 부분이 흔히 말하는 날개뼈 안쪽이에요. 견갑골 안쪽. 견갑골 안쪽의 통증이 목 디스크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견갑골 안쪽은 견갑골이라는 뼈와 이 흉곽을 이루고 있는 갈비뼈 이 사이에 근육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견갑골 안쪽에 통증이 있을 때 가장 흔하게 통증의 원인이 되는 거는 디스크로 인한 연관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날개뼈 안쪽이 아프면 목 사진을 찍어봐야 되는 거죠.
개인적인 질문인데 저 같으면요, 어, 승모근이 아픈데 왜 자꾸 목 얘기를 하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 환자 되게 많죠.
많죠. 근데 승모근을 떠나서 어깨가 아파서 왔는데 목을 찍으라 그럴 때 이제 경추 쪽 문제인 것 같아서 찍고 척추 진료 좀 보셔야 될 것 같다면 어이없어 하죠. 설명을 좀 많이 해줘야죠.
환자들에게 설명을 하고 둘 다 찍죠, 보통은. 그래서 이제 목 디스크와 이 어깨 통증과 가장 혼동하시는 부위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승모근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깨 관절의 통증, 세 번째는 위팔의 통증인데, 환자분들이 그걸 정확히 구분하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세 가지 부위에 대해서 테스트하는 신체 검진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의사들이 정확히 판단을 하고 또 세부적인 검사를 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아 이거다 싶으면은 병원에 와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목 디스크라고 해서 목이 아픈 게 아니라 다른 부위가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뭐 드물게는 뒷목에는 별로 통증이 없는데 예를 들면 머리가 아프고 승모근이 항상 뭉쳐있고 날개뼈 안쪽이 뜨끔뜨끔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목 디스크 증상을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죠.
둘 다 아프면 어떡해? 둘 다 아프면?
둘 다 아프면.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사실 그렇게 이제 중첩된 원인이 한 사람에게 같이 한꺼번에 있는 경우는 굉장히 흔합니다.
두 가지가 다 있으면 둘 다 치료를 해야 될 거고, 일단은 의사가 판단해야죠.
해야 되지.
이게 이것 때문이다 싶으면 이제 이거 먼저 치료하고, 남는 증상은 이것 때문일 거기 때문에 그 다른 병변도 같이 치료를 하는 게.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직접 해보실 수 있는 것 중에서 이게 목 디스크를 이제 자가진단 팁 중에 하나, 내가 목을 뒤로 젖힌 상태에서 내 어깨 끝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 동작이 그러니까 목 디스크가 있는 환자분에서 신경이 가장 많이 눌리게 하는 이제 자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건드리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세를 취하면 팔이 저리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증상이 돌리고 꺾였을 때 나온다, 빨리 목을 보는.
그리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요러고 오는 사람 있어요.
이제 딱 문 열고 들어오시는데 이제 환자분 이러고 들어오세요. 이러고 들어오면 네,
근데 이게 편한 거야, 본인. 이제 이게 디스크의 증상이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주로 이제 좀 쉽게 환자들에게 설명드리는 부분은 팔이 저리면 목 디스크도 의심하게 되는데, 어떤 한 부위가 지점이 약간 콕콕 쑤시듯 아프면은 그 부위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고, 뭐 방사통, 저림이 밑으로 뻗쳐나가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또 디스크 증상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구별하는 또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사실 목 디스크가 있는데
저도 있어.
<laughs> 나도 있어.
다 있어.
아.
<laughs>
목 디스크가 있을 때는 어깨부터 팔 전체가 쫙 저린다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손만 저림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이제 어렵죠.
근데 뭐 사실 아프면은 다 아프다 해요, 그냥.
환자들 중에 손가락 두 개 끝에만 저리다 이런 환자들 있잖아요.
아, 어렵지.
그런 게 목 디스크일 가능성도 있는, 있나요?
있습니다. 있죠, 있죠.
일단은 척추한테 보내야지.
<laughs> 할 게 없으니까.
조금 이상하다. 신경 문제가 <laughs> 척추, 척추, 척추에 다 모여서
아, 이거 우리 관할이 아닙니다. 예,
근데 이거 보시면은 너무 겁먹으실 것 같아요. 어, 저렸는데 나 이거 목 디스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뭐 있어요, 실제로. 일단 증상이 있을 때 내 삶을 불편하게 하면서 이게 지속된다 그러면은 일단 전문가한테 오시는 게 맞죠. 이제 제대로 된 방향을 잡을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닌 게, 요새는 또 이제 엠알아이라는 장비가 있고 가격대도 많이 내려와서 환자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임을 확인하기 위해서 찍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그런 것도 이제 환자들이 정상인 걸 알면은 또 심리적으로 그런 증상 자체가 또 호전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과 어깨 통증을 구분하기는 쉽지 않지만 일단 어깨는 위팔이 좀 아프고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있는 반면에 경추 질환이 있을 때는 승모근 쪽 통증, 견갑골 통증, 그리고 어깨를 들면 오히려 좀 편해진다.
이제 견갑골 안쪽의 통증하고 두통이 이제 경추 질환일 수 있다.
한 부위가 이렇게 딱 날카롭게 찌르듯이 아픈 부위는 그 부위의 문제의 가능성이 높고, 전반적으로 저리거나 뻗침이 많이 생긴 경우에는 디스크의 가능성도 높다. 단 그거를 직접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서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유튜브 보면서 진단할 문제가 아니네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이제 원래 어려운 일이고, 이제 병원에 갔을 때 아니 나는 어깨가 아파서 왔는데 왜 목을 찍으라 그러냐, 아니 나는 목이 아파서 왔는데 왜 어깨를 찍으라 그러냐, 이런 이제 이야기를 병원에서 듣는다고 해도 화를 내지 않으셨으면 네, 좋겠어요.
웬, 웬만, 웬만하면 어떻게든 구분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어, 어, 그, 그래서 우리가 뭐 있는 거니까.
네, 그걸 구분하려고 검사를 하는 거죠, 저희도. 그렇죠.